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이오스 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최근 조정이 나오고 시장의 영향을 받아서 약간 느려진 모습이 보여지고 있긴 해요. 하지만 약간 더 떨어지더라도 반등을 시킬 만한 개발사의 뉴스가 등장을 했거든요. 요거 잘만 통한다면 자연스럽게 조금 더 많이 올라가는 데까지 끌고 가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핵심이 되는 내용이 뭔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 뭐죠? 트럼프의 백악관 입성은 내년 일월이다. 그럼 기대감이 피크를 찍는 일월 전에는 단타의 기회가 있을 때 무조건 해야 된다. 근데 말뿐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직접 여러분들께 결과물을 보여드리게 되었는데 어떤 내용이었냐? 이십사 년 십이월 십오일 일요일 오후 두 시 오십칠 분에 스택스 삼천이백칠 원에 삼천육백팔십오 원까지 십오 퍼센트 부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스택스였냐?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되게 많이 다룬 종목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떤 일정이 눈 앞까지 와 있는 상황이다. 일 년 넘게 업데이트를 준비한 에스비티씨 출시가 다 왔다. 언제? 십이월 십칠일. 그러면 십오일, 이 일 남았는데 어, 야 이거 조정이랑 횡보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힘은 쌓이고 있네. 안 하는 게 오히려 이상한 거 아니겠습니까? 게다가 스택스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기반의 레이어 투인데 이쪽의 점유율 일 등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의 가격은 지금 어떻게 되고 있다? 역대 신고가를 꾸준하게 달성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이런 순환매만 생각을 하더라도 매력인데 개별적인 호재까지 있다 보니까 이건 안 하면 오히려 멍청한 거다 라는 소리까지 할 수밖에 없게 되다 보니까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이 자리에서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결국 쭉 올라가면서 목표했던 삼천육백팔십오 원 돌파했고요. 최대 삼천칠백팔십 원까지 올라갔는데 근데 아직도 일정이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간을 조금 더 투자한다면 아, 더 갈 수 있겠구나. 그래서 굉장히 매력적인 자리, 편안한 자리에서 이번에 잡아서 또 한 번 오늘의 코인을 성공을 시켰다. 이걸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최근에 혼자 하는데 힘이 들었다라고 하시는 분들 저랑 같이 한번 해보셨다면 굉장히 큰 여력, 힘을 얻어가실 수가 있으셨었겠죠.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트럼프의 백악관 입성은 언제다? 일월이다. 아직도 단타의 기회 많이 남아있습니다. 저는 다음을 들어가기 위해 준비를 끝내놓은 상황이거든요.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답장 문자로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한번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여기에서 만족감을 느끼시게 된다면 그만큼 제가 퀄리티를 높여서 보내드리게 되었다라는 거잖아요. 다른 거 안 바랍니다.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만큼 마지막만큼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이오스 같은 경우에 최근 되게 흐름이 좋았습니다. 시장만 좋은 게 아니라 내부의 사업도 좋았어요. 근데 이게 약간 둔화되니까 지금 이걸 어떻게든 올리기 위해서 개발사에서 발표한 건 뭐다? staking 프로그램 하나, 디파이 프로그램 하나를 이번에 시중에 발표를 했는데 이자율이 최대 몇 프로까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이십구 점 구 퍼센트. 사실상 이오스 같은 경우에도 자기의 수익을 일부 포기하고 일단은 시장의 점유율을 확보하겠다, 토큰의 가격을 올려가지고 이거 만회하겠다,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와, 삼십 퍼센트 가까운 이자율이면 이 관심 있는 사람들도 많을 것이기 때문에 staking 되는 물량이 많아지게 된다면 이제 어떤 일이 발생을 할까요? 네, 당연히 수요와 공급 중에 공급이 이게 증가하면 할수록 줄어들 겁니다. 매도할 수 있는 물량이 다 여기에 묶여버리니까 더 이상 매도할 수 있는 물량의 압력이 막 적어지는 이런 모습 보여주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게 커지면 커질수록 나도 여기 한번 맡겨볼까? 라는 생각이 들 거고, 그러면 수요는 뭐다? 올라간다. 그럼 수요와 공급의 원칙 아시겠지만 가격적인 부분, 요게 잘만 통하게 된다면 어떤 일이 발생한다? 우상향을 할 가능성이 높다. 하다못해 지금 당장 상승은 안 되더라도 요 내용 때문에 바닥 잡히는 건 금방 등장을 할 수 있다. 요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구체적인 숫자로까지 증가를 한다면 그럼 횡보도 얼마 안 남았다, 이제 진짜 올라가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며 여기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일단 달러 같은 경우에는 바닥이 확실히 잡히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 토큰 같은 경우에도 네, 올라오기 시작했죠. 그러면 아, 얘가 이전에 그랬던 것처럼 한 번 더 이렇게 올라가게 된다면 여기에 맞춰서 이러한 급등이 만들어지게 되었으니 또 한 번 나오겠구나 생각을 하다가 방금 봤던 지표가 꺾이니까 그때 조정 나왔잖아요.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이렇게 올라가다가 저 지표가 꺾이면 그때 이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머리 꼭대기에선 정리 못하더라도 최소한 가까운 데선 정리하면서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았다, 되게 만족하며 이오스 바라볼 수 있게 되겠죠.
그럼 여러분들 이제 차트를 보면서 어디까지 열린 걸 생각을 해야 된다? 이제 여기서 이제 돌파하면은 박스권 오랫동안 괴롭힌 부분을 돌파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위가 되게 많이 열렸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이 우리에게 보여지게 될 것이다. 이걸 생각하면서 공략 들어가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오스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 가장 중요한 부분들을 설명드려 봤는데, 자, 근데 직접 하려고 했더니 이게 조금 어렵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물론 저도 거기에 대해 이해는 합니다. 근데 내용 좋잖아요. 다 봐놓고 마지막에 삐끗한다? 솔직하게 얘기해서 결국 후회하는 건 여러분들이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 이거 배웠으면 써먹어 봐야죠. 알았다면 내 걸로 만들어 봐야죠. 그래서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이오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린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여기에서 신경을 쓴 부분은 지금 말씀드린 이러한 내용들에 대한 총 정리. 바이낸스 쪽에서 요거 staking 데이터 어떻게 찍히는지 확인하는 방식부터 시작을 해서 전체적인 내부의 티비엘 보는 방식, 이걸 이용한다라고 했을 때 차트의 디테일을 어떻게 잡아가야 될지까지 제가 세부적으로 적어놓을 수 있는 이러한 부분은 다 적어놨거든요. 진짜 기본과 팩트에 의거하여 가지고 제가 적어놨으니까 여러분들 요거 일단 받아보시면 꼭 끝까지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대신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중심 잡는 데는 이게 그만이거든요. 그만큼 여러분들 이제 만족도가 높아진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결과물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마지막만큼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통해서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죠. 현재 트럼프가 당선이 됐고 우호적인 정책에 대해서 꾸준하게 예고를 하다 보니까 기대감이 피크를 찍는 지금 이 순간이 어떻게 보면 최고로 먹을 게 많은 시장이다. 그래서 단타의 기회가 많으니 뭐라도 잡아야 된다라고 정말 많이 말씀드려왔는데, 이왕 할 거면은 좀 호재 있는 거 잡는 게 마음도 편하고 좋잖아요. 해서 최근에 안내드렸던 종목이 무엇이었냐? 이십사 년 십이월 십이일 목요일 오후 다섯 시 삼십삼 분 유엑스링크 팔백사십사 원에 구백칠십 원까지 십오 퍼센트 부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유엑스링크였냐? 이 종목은 과거 airdrop 시즌 원을 진행해서요. 실제 수익률 삼백 퍼센트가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시즌 투에 대한 예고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십이일 정확히 어떠한 내용이 나오게 되었다? 오백 케이 상금풀 airdrop 캠페인 진행. 그렇다는 얘기는 아, 예고편 나오기 시작했구나. 곧 있으면 본편 나오겠구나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고, 그러면 과거의 성공을 맛본 사람들은 이번에 또 한번 되돌아오게 될 가능성이 높다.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이거는 안 하는 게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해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거고, 그 이후 어떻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이 조금 더 걸리긴 했지만 결국 쭉 올라가며 목표했던 구백칠십 원 돌파하는 모습 이렇게 나오게 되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걸어만 놨더라도 십오 퍼센트는 무조건 먹었겠죠. 지금도 천 원으로 그 이상으로 가기 위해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잖아요. 이거는 못 먹으면 이상하다? 그렇게까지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이거 잘만 잡으면 보너스가 강렬하겠는데 라는 것도 여러분들 몸으로 느끼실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하나의 오늘의 코인을 성공을 했는데 네, 마무리해야 될까요? 아니죠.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연말 내년 일월까지는 끌어보셔야 돼요. 단타 멈추시면 안 됩니다. 지금 트럼프뿐만 아니라 미국 의회들에서도요, 비트코인 관련해서 우호적인 정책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라도 통과되거나 아니면 추가적인 법안이 발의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시장의 긍정적인 자극 무조건 더 갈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든 잡자고 저는 다음 오늘의 코인 들어갈 것들 준비를 맞춰놨는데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한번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만족한 만큼 퀄리티는 잘 나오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 그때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